근데 책에는 지금 장사익의 미사의 종을 올려놨는데 지금 악보상으로는 굿거리 장단 팔분의 육 박자짜리로 편곡을 돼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원곡 재즈 블루스 느낌의 원곡 나애심의 미사의 종이 훨씬 노래가 좋습니다. 근데 이 악보상으로도 크게 멜로디는 문제가 안 돼요. 박자는 달라요. 원곡은 사분의 사 박자야. 근데 얘는 지금 몇 팔분의 육 박자로 편곡이 됐어. 조금 더 구슬프게 만들었어요. 장사익 씨 목소리 구슬프잖아. 노래가 다시 말할게요. 최근에 들은 옛날 노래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듭니다. 제 입장에서는. 아, 이거 지금 나와도 히트치지 싶어. 그 정도면. 빌딩의 그림자. 박자는 신경 쓰지 마시고 우리 멜로디만 연습할게요. 알겠죠? 멜로디는 지금 악보가 제대로 막 그려져 있으니까 박자는 신경 쓰지 마세요. 빌딩의 그림자 황혼이 짙어갈 때. 시작.
빌딩의 그림자 황혼이 짙어갈 때.
똑같은 노래를 두 번 부른 거요. 맞아요? 그래서 제가 멜로디는 설명 안 하겠습니다. 미, 땡기고 미는 것만 잡아놓으세요. 빌딩 동그라미, 그 동그라미, 황혼 동그라미, 집 동그라미. 근데요, 처음 게 높고 두 번째 줄이 낮아요. 그러면 처음 줄을 좀 시작할 때부터 좀 세게 시작해야 돼요. 빌딩의 그림자 황혼이 짙어갈 때예요. 밑에 걸 조금 힘을 빼고 부를 건데 문제는 뭐냐면 똑같은 멜로디지만 맛은 전혀 달라요. 요런 노래는 맛이 중요합니다. 첫째 줄 보세요. 그림자 넘어갈 때 빨래줄로 넘어가죠. 즉 첫 번째 줄은 날리듯이 부르셔야 돼요. 빌딩의 그림자예요. 시작.
빌딩의 그림자.
날리는 느낌, 느낌. 두 번째는 짙어를 보면 점으로 넘어가죠. 콩나물 대가리 점으로 넘어가잖아요. 콩나물 대가리 점은 제가 밀어주는데 어떻게 밀으라겠어? 눌러서 밀으라겠잖아요. 그러니까 첫째 줄과 둘째 줄은 멜로디는 똑같은데 맛은 정반대. 두 번째 줄은 누르면서 가야 돼요. 황혼이 짙어갈 때 누르면서 가야 돼요. 황혼이 짙어갈 때 시작.
황혼이 짙어갈 때.
그렇지. 즉 첫 번째 줄은 날려주고 두 번째 줄은 어떻게? 눌러주고. 다시 한번 그럼 두 줄 해볼게요. 시작. 빌딩의 그림자 황혼이 짙어갈 때, 짙어갈 때 계속 밀고 가세요. 알겠죠? 성스럽게 들려오는 시작. 오케이. 계속 빨랫줄 그냥 가시면 안 되고 어떻게? 계속 눈가리 까면서 성스럽게 들려오는. 준비 되겠어요? 성 동그라미 들려 동그라미 하시면 됩니다. 성당의 종소리 시작. 성당 동그라미 치고 내려가는 화살표. 자, 요런 게 이제 진짜 맛있는 건데, 종소리 넘어갈 때 보면 빨랫줄로 넘어가죠? 근데 종에다 점도 찍어놨는데 그건 뭐냐? 눌렀다 날리라는 소리야. 그냥 종소리가 아니고 종소리 요렇게 넘어가라는 소리야. 눌렀다 날리기. 성당의 종소리 느낌 아시겠죠? 요런 노래는 요런 게 중요한 겁니다. 네 줄 동그라미 치시고 다시 불러봅시다. 시작. 빌딩의 그림자 황혼이 짙어갈 때 성스럽게 들려오는 성당의 종소리. 이 절 흰 눈이 내릴 때 미사가 들려오면 가슴 깊이 젖어드는 아베 마리아. 아베 앞에 내려가는 화살표 그리라고 했죠?
네.
앞에다 가슴도 써놓으세요. 요새 가슴 이야기 많이 하고 있어. 그냥 아베가 아니고 아베 마리아. 노래는 정말 잘 불러집니다. 다시 한번 질문 갑니다. 이 노래 처음 듣는 사람, 처음 들어본 사람, 빨리 손, 이럴 때 손 들어봐. 아무도. 처음 들어본 사람 손. 요 얘네들이 어린애들이에요. 형님 잘 봐두세요. 자, 처음 들어본 사람 손 드소. 그나마 얘네들이 여기서 어린애들이. 이제 늦었어. <laughs> 늦었어. 늦었어. 여러분이 한번 불러보세요. 시작.
빌딩의 그림자 황홀히 짙어갈 때
완벽해. 퍼펙트, 퍼펙트. 걸어가는 발자국마다 눈물 고인 내 청춘. 두 줄 네모 치세요. 이거 지금 위아래 노래 똑같은 거 두 번 부르는 거 아시겠죠? 이것도. 그죠? 걸어가는 발자국마다 눈물 고인 내 청춘. 설명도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부르면 불러져요. 시작. 그렇죠. 똑같은 멜로디 두 번 부른 거예요. 위에 게 한 칸 높고 밑에 게 한 칸 낮은 것뿐이지 노래 똑같거든. 멜로디도 심지어는 제가 가사 바꿔 불러볼게요. 밑에서 올렸다 내려, 밑에서 올렸다가 내려. 똑같은 거 두 번 부른 거예요. 동그라미만 칠게요. 걸어 밑에 눈물 두 글자씩 동그라미 치시고, 중요한 거 걸어 뒤에 콩나물 대가리가 하나가 남심이 돼. 거기에다 어를 쓰세요. 지금 그걸 빼먹고 가니까 조금 이상하잖아. 눈물 뒤에는 울 한 글자를 써보세요. 울. 걸어가야 이렇게 불러야 돼. 걸어가는 발자국마다 눈물 고인 내 청춘. 계속 빨랫줄. 그냥 가면 안 되고 계속 눈가리는 까면서 가야 돼. 나를 봐. 책에는 안 나와. 걸어 발자국만 눈물 고인 내 청춘 한많은 과거사를. 시작. 설명 필요합니까? 이따가 부르면 저절로 나옵니다. 이거 알겠죠? 한만 앞에다가 내려가는 화살, 아니, 과거사 앞에 내려, 내려가는 화살표만 그려주시면 돼요. 니 한많은 과거사를 뉘우쳐 울 적에. 그냥 울이 아니다. 울 적에. 되겠습니까? 아, 산타 마리아의. 시작.
지금 장사익 씨는 마리아에 이렇게 부르는데 그냥 밀고 가세요. 굳이 여기 땡길 필요 없어요. 아 산타 마리아에까지는 그냥 쭉 밀고 가는데 콩나물 가사보다 콩나물 대가리가 많다고, 많으니까 우리는 계속 머리를 흔들고, 모든 콩나물 대가리에 빨랫줄 달렸으니까 눈가리는 까고, 그러니까 아 산타 마리아에 종이 울린다. 기본형 노래입니다. 어, 이 노래 너무 좋다. 여러분 그냥 혼자 저기 운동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터벅터벅 걷는다 생각하고 이거 한번 불러보세요. 시작. 더 갈 때 성스럽게 들려오는 성당의 종소리, 걸어가는 발자국마다 눈물 고인 내 청춘, 한많은 과거사를 뉘우쳐 울 적에 아 산타 마리아에. 아, 서두르면 안 돼. 지금같이 가면 안 돼. 계속 밀고 가야 돼. 아 산타 마리아에 종이 울린다. 와, 이거 노래 정말 마음에 드네.